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13년 등록한 현대 메가트럭 중축 수산 736 크레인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현재 이 차량은 18만 킬로를 주행을 했고요. 중축에 스탠다드로 된 736 장비가 올라가져 있고요. 차량은 13만 킬로를 주행을 했기 때문에 엔진 미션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하부 상태랑 타이어 상태, 그 다음에 아웃트리거 상태도 중고차 치고는 괜찮은 상태입니다. 그래도 연식이 10년이 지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완전히 새 것처럼은 아니더라도 좀 사용감은 보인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차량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관리 다 해둔 상태고 안전기는 따로 달려있지는 않고요. 실내는 이렇게 골드 옵션으로 해서 출고가 돼서 가죽 시트하고 핸들 팔걸이랑 전체적으로 깨끗이 사용이 되었습니다. 바닥 철판도 돼 있고 기본적으로 근거리 운행하시거나 크레인 운반 일을 크레인으로 이제 상하차 해야 될 일이 있으시면은 싸고 좋은 차량이라서 좀 추천드릴 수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. 크레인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이제 네이버나 다음 구글에 부자트럭 치시면은 저희 홈페이지 나오니까요. 거기서 이 차량 보시고 이 차량 외에도 다른 차량들도 있으니까 편하게 보시고 연락 주시고요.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는 3974라는 차량 번호를 입력을 하시면은 차량에 대해서도 잘 나오니까요. 한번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차량 검색해 보시고 내용들 다 제가 일일이 세세하게 적어 놨으니까 한번 편하게 보시고 연락 주세요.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려고 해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.